안녕하세요. 닥터뷰티바 김은연 원장입니다. 저 엄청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섰어요. 한 거의 2달 만인가요? 2달? 석 달? <laughs> 제가 올해 전반기에 집도 이사를 하고 병원도 이사를 하면서 정말 너무 정신없이 바빴는데, 사실 촬영을 쉰 거는 그 모든 일이 다 <laughs> 끝나고 나서였거든요. 약간 번아웃처럼 이제 뭘 좀 쉬는 시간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유튜브 촬영을 할 생각을 하니까 너무 떨려가지고 막 잠이 안 오더라고요. <laughs> 다크서클. 제가 근데 이제 계속 유튜브 콘텐츠를 촬영을 올리면 그거를 보고 또 오시는 분들이, 찾아오시는 분들이 꽤 많기 때문에 아, 다음에는 이런 얘기를 해봐야지 하는 주제들은 계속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최근에 되게 문의가 많은 미니 리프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미니 리프팅은 사실 이게 언제부턴가 굉장히 많이 들리는 용어가 됐는데, 미니 리프팅이라는 용어는 병원마다 사실 조금 개념이 달라요. 최근에 이제 언급되는 미니 리프팅은 대부분 미니 실리프팅이에요. 미니 실리프팅. 이거를 이제 구글을 통해서 서치를 해보니까 그런 게 있어요. 뭐 측두 쪽에서 실을 걸고 측두 쪽에서 안 보이는 곳에 흉터를 만들고 거기에 이제 남는 피부를 잘라내거나 근막을 당겨주는 수술 방법이 있는데, 모든 분들한테 다 이게 너무 좋다 하는 방법이 되기는 어려워요. 일단 한국인이 선호하는 얼굴형이 있거든요. 한국인이 선호하는 얼굴형은 광대가 너무 넓어 보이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이 두피에서 어쨌든 절개가 이루어지는 것들은 두피까지 당겨지게 돼요. 당겨지게 되고 남는 피부를 두피에서 절개를 하더라도 어쨌든 이 광대 쪽을 지나가게 되면서 약간 넓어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얼굴 리프팅은 하고 싶지만 광대가 넓어지는 게 정말 죽어도 싫다. 그러면은 이 방법은 조금 안 맞으실 수 있어요. 차라리 흉터가 보이더라도 이 실을 걸고 귀 앞에서 피부를 잘라내는 게 맞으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는 조금 되게 전문적인 내용이긴 한데, 측두의 두피에서 피부를 절제를 할 때 이게 단순히 피부만 잘라낸다고 리프팅이 되는 거는 아니에요. 우리가 손으로 당겨봐도 이 밀리는 살이 귀 앞에서 멈추잖아요. 두피까지 밀려 올라가기 쉽지 않아요. 그 이유가 여기 광대뼈, malar bone이라고 하거든요. 광대뼈 쪽에서 SMAS층이 측두에 그 얇은 근막층과 퓨전이 돼 있어요. 퓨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을 박리하지 않고 그냥 피부만 당겨서는 이 남는 피부가 두피까지 딸려 올라가지를 않아요. 그래서 수술을 결정을 하실 때 이 미니 리프팅 방법이 정말 내 얼굴형이랑 맞는 방법인지, 그리고 두피 절제를 했을 때 이게 어느 정도 리프팅 효과가 있는 건지, 수술로 가능한 부분이 있고 시술로 가능한 부분이 있고, 그리고 리프팅도 마찬가지로 미니 리프팅으로 가능한 한계가 있고 또 거상으로만 가능한 부분이 있는데, 미니 리프팅을 결정하실 때는 이게 개선되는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피부를 잘라내는 게 어느 정도를 잘라내는지 반드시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고 해요. 미니 리프팅을 할 때는 얼굴형에 맞게, 그리고 적절히 효과를 얻을 수 있도록 피부 절개 위치와 범위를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게 처음 들으시는 경우는 되게 좀 어렵고 이해하기 어려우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계속 꾸준히 찾아보다 보면 우리 얼굴이나 몸에 하는 어떤 시술이나 수술은, 저는 저희 병원에 상담 오시는 분들한테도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한 번에 결정하지 마시고요. 만약에 내가 충분히 이해가 가지 않는다 하면 꾸준히 서치해 보시고 상담도 받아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미니 리프팅을 시술하고 실리프팅보다 더 나은 효과이면서 오래 지속될 수 있도록 하는 바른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컨텐츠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